네, 안녕하세요. 한국비엔씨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투자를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한국비엔씨가 지속적으로 육십일선을 뚫어주지 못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이 육십일선이 가장 주가 상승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냐면 지속적으로 앞전에서도 육십일선의 저항을 강하게 받아줬기 때문에 이 육십일선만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육천 원 구간, 그리고 이 전 고점을 돌파해주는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 세력들의 물량 또한 지속적으로 모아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들어왔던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주가는 충분히 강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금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이 삼 거래일 연속 들어와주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 영향으로 외인이 빠져나가고 그리고 기관과 금융투자까지 빠져나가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투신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연기금 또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에 맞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겠죠. 자, 하지만 스토캐스틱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하락 추세로 꺾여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 상승이 나와주기 좀 어렵다. 즉 하락이 나와주면 이 구간까지 다시금 밀려준 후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한국비엔씨가 가지고 있는 호재와 이 호재로 한국비엔씨가 앞으로 어떻게 상승이 나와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연방준비제도가 선호하는 물가가 둔화하면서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면서 일제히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하는데요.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올라가는 종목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 라고 답답하고 우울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 마음 누구보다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꼭 수익 챙겨 가시라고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요즘같이 증시가 이렇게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도, 증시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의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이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이 뭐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코난테크놀로지를 추천드렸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챗지피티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관련주로 수급이 몰렸습니다. 챗지피티 관련주 중에서 대기업 이 기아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계약을 체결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대장주로 움직여주며 금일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금일 시초가 팔만 삼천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팔만 삼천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영상 꾸준히 보고 수익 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코난테크놀로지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에는 이글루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육 일에는 에스비비테크, 이십오 일에는 삼화전자, 이십 일에는 텔레필드, 십구 일에는 청담글로벌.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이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모두 수익 챙겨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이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국비엔씨로 돌아와서 자, 한국비엔씨가 덱시부프로펜 성분 주사제 관련 특허 등록을 했습니다. 자, 일단 이 덱시부프로펜이 어떤 약이냐? 해열제예요, 해열제. 우리가 먹는 그 해열제인데, 자, 이 덱시부프로펜은 국내외적으로 경구용 제품은 상당히 많이 존재해요. 먹는 해열제로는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하는데 이 주사 성분은 전 세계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한국비엔씨가 세계 최초로 이 덱시부프로펜 주사 성분제를 특허 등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호재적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자, 현재 감기가 유행을 하고 있어요. 감기와 독감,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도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에서 이 해열제는 빠질 수 없는 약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감기랑 독감에 걸렸을 때 병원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오면은 조금 편안해지는 그런 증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 그 이유가 먹는 약보다 이 주사가 더 효과가 빠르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덱시부프로펜, 즉 해열 진통 소염제가 주사 성분으로 나와준다 라는 건 한국비엔씨의 매출이 상당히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덱시부프로펜 성분을 포함한 주사제의 품목 허가를 받기 위해 비임상 시험뿐만 아니라 임상 일 상 및 삼 상 시험을 진행을 해야 한다라며, 그동안 한국비엔씨는 비임상 시험을 완료를 했고 최근 임상 일 상 시험 신청을 좀 준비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죠. 자, 한국비엔씨 관계자에 따르면 향후 한국비엔씨는 임상 삼 상 시험을 진행해 국내 품목 허가를 득한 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등록 및 수출도 이 바이오성과 협력해 적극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다 라고 하죠. 제가 아까도 말씀을 좀 드렸죠. 이 덱시부프로펜은 전 세계적으로 주사제가 없다. 자, 그렇다라는 건 세계 최초로 한국비엔씨가 덱시부프로펜 주사제를 특허 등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진출을 할 수 있다. 즉 한국비엔씨 매출은 더욱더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국비엔씨 차트를 살펴보면 한국비엔씨가 지속적으로 육십일선을 뚫어주지 못해요. 자, 한국비엔씨는 육십일선의 생명선이다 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자, 일단 육십일선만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 이 전고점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지만 현재 지속적으로 육십일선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앞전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줘야지만 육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거래량을 살펴보면 앞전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줬지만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잠겨있죠. 그렇다라는 건 이 구간에서 들어왔던 세력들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스토캐스틱 차트상에서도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로 꺾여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 저점 구간까지는 다시금 밀려줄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이 구간에 좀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등이 크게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단가를 맞춰 가셔야 해요. 자, 혹시 한국비엔씨 주주분들 중에 나는 이 평단가 조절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제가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비엔씨가 육십일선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이 전고점까지 뚫어버리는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이 상승 추세 안에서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충분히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좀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연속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